특검팀이 내일 오세훈 서울시장과 명태균 씨와의 대질 조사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오세훈 서울시장 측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명태균 씨가 나오지 않겠다라고 갑자기 입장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습니다. 보시죠. 돌연 입장 바꾼 명태균, 왜? 왜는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오세훈 시장과의 대질신문 응하겠다라고 지난달 이십삼 일 얘기했었고, 그리고 지난 오 일에도 지금 십일월 팔 일 내일 특검에 어, 출석하겠다라는 그런 의견이 있었는데 갑자기 돌연 불출석, 연기 요청, 엊그제 며칠 전에 갑자기 불출석, 그리고 어제는 대질조사 참석 명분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어, 명태균 씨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김광선 변호사님, 뭐 나, 나와서 하겠다, 당당하게 받겠다, 뭐 대질에서 진실을 밝히겠다라고 큰 소리 쳤던 명태균 씨가 갑자기 왜 안 나간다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대질조사라는 것은 굉장히 억울한 사람이 대질조사 해달라고 많이 요구를 하죠.
네.
그러면 대질조사를 회피하겠다. 이것 자체는 대질조사할 때는 각자가 굉장히 대립적인 발언을 하고 어느 한쪽에서 증거를 들이대면서 상대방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밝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까지 뭐, 뭐 오세훈 시장을 마치 자기가 뭐 주물럭거려서 완전 뭐, 어, 인생을 정치 생명을 끊어놓듯이 이렇게 하다가 이제 갑자기 저렇게 태도를 돌변한 거예요.
음.
그러면 본인이 언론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오세훈 시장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또 관련된 일부 정치인을 농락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제까지 이제 본인이 한 것 중에 물론 윤 전 대통령 통화 내역이랄지 녹취 파일 이런 건 몇 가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좀 다 부인하고 있어요.
네.
더군다나 이제 김건희 씨와 관련돼서 지금 기소된 부분이 이제 정치자금법 위반이라고 무상으로 어떻게 보면 여론조사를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것도 본인이 다 부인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법망을 살살 피해가면서 자기에게 유리한 얘기하면서 유명한 정치인을 저격하면서 자기의 어떠한 존재감을 보이고, 근데 과연 그게 어디까지 진실이고 어디까지 거짓말인지를 이걸 도대체 판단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다 거짓말인 거 아니냐. 그러면 대한민국과 특검과 검찰이 명태균 씨 입에 놀아난 게 아니냐. 저는 뭐 그렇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아, 그렇게 떳떳하고 자기의 어, 했던 행동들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아, 대질신문에 응해야죠. 더군다나 본인이 마치 뭐 특검 나가면 오세훈 씨를 뭐 박살내겠다는 그런 정도의 취지의 발언을 또 해왔잖아요. 그런데 저건 이미 뭐 답은 정해져 있다. 결과적으로 뭐 특검이 됐건 다 명태균 씨에 의해서 놀아나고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달 국감에서 명태균 씨가 아, 대질조사에 나오겠다라고 했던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오세훈이가 거짓말쟁인지 내가 거짓말쟁인지는 오늘 가서 보면 되고요.
거짓말에 굉장히 능한 사람입니다.
네.
다 거짓말 아닙니까?
몇 번 만나셨어요, 그러면?
일곱 번 만났어요.
저 사람한테 도움받은 거 없습니다.
당선되면 서울 아파트 한 채 사주고 싶다고 했다는데 이 말 모두 거짓말인가요?
상식적으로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십일월 팔일 날 이제 대질신문을 드디어 하게 되는데, 전 사실 대질신문에서 제가 밝히고 싶은 게 많습니다.
정해진 일이고요. 알겠습니다.
그걸 여기서 미리 제 미천을 어, 이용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자, 어, 특검이 지금 오세훈 시장을 조사하고 있는 혐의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명태균 씨를 통해서 미공개 또 미공표 여론조사 열세 건을 제공받았다. 그리고 후원자에게 비용을 대납하게 했다라는 부분이고, 어, 지난달 이십삼 일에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마는 명태균 씨는 만났다, 일곱 번 만났다. 뭐 그리고 채현일 의원은 아파트도 제공해 주겠다라는 얘기 있지 않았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엊그제 오일 날 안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특검은 명태균 씨와 관계없이 뭐 명태균 씨가 출석하든 말든 상관없이 내일 오세훈 서울시장을 소환하겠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오세훈 시장 측에서도 특검의 태도를 문제 삼았습니다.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자, 김병민 서울시 정무부시장의 입장을 냈습니다. 명태균 특검 출석해 모든 것을 밝히겠다라고 큰소리 쳐놓고 막상 대질조사 날짜 다가오니까 두려워서 숨어버렸다. 특검이 명태균 출석시키지 않고 오 시장 조사만 일방 진행한다면 누가 봐도 국민 상식과 어긋난다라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방호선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지금 명태균 씨는 이 사건의 참고인입니다.
네. 음.
본인이 나오지 않는데 강제 출석시킬 방안은 없고요.
네.
물론 명태균 씨는 지금까지 했던 얘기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과연 지금까지 국감에서 했던 말 등을 신뢰할 수 있을까 의문이 남는 건 사실인데, 근데 오세훈 시장은 어쨌든 이 피의자 자격으로 출석해서 조사를 받아야 되는 거여서 어, 특검 입장에서는 뭐 명태균 씨 출석 여부와 관계없이 어쨌든 오세훈 시장 혐의에 대해서 일단 출석시켜서 조사를 하고, 명태균 씨하고 대질 문제는 특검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공식적으로 명태균 씨가 특검에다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거나 공식적으로 불출석하겠다고 입장을 밝힌 바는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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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자기 주장만 하고 있을 뿐이지 특검에다 공식적인 통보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검은 기다린다.
음.
명태균 씨가 출석하겠다.
기다린다.
이게 공식적인 입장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